대한민국이 정말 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. 그런데 왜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져 있는가? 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가? 그 중심에는 기득권 양당 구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양당만 존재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반대만 하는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. 한쪽에서 반대만 하더라도 못해도 이 등은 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게으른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문제 푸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러면서 점점 더 대한민국은 위기의 수렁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. 그것을 막기 위해서 국민의당이 창당됐습니다. 국민의당이 이제 이번 총선을 통해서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교섭단체가 된다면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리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삼 당 정립 체제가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? 이제는 반대만 못합니다. 예전에는 두 당만 있을 때는 반대만 하면 반사 이익을 얻었습니다. 세 당이 있을 때는 반대만 하다가는 반사 이익을 못 얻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국민의당은 다른 당이 반대하더라도 우리는 대한민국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국민들의 관심과 지지가 우리 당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전에 반대만 하는데 익숙해 있던 두 당도 양당도 우리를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세 당 모두 대한민국 문제를 해결하는 그 창의적인 방법을 세 당이 모두 내놓고 경쟁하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문제 해결 방법을 서로 경쟁하는 체제가 되고 그것이 대한민국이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겁니다. 따라서 이번 총선이 가진 의미는 반대만 하는 양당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고 대한민국이 수렁으로 빠질 것인가, 아니면 삼 당 체제에서 대한민국의 문제를 해결하는 체제로 바뀔 것인가, 그것을 선택하는 선거입니다. 즉, 낡음과 새로움의 선택 순간이고, 그리고 또 새로움과 그리고 미, 과거와 미래를 선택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?